안녕하세요. 글로벌TV 영상정보 시간 정성학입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의 온실농장을 건설한다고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온실농장 건설 공사의 허와 실에 대해서 그 내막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북한이 자화자찬하기를 김정은이 2022년에 3대 치적을 이룩한 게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평양시 화성지구의 아파트 단지에 새거리를 조성한 건데요. 1만 세대의 새 살림집을 건설을 했습니다. 그러나 내부 마감재 등 자재가 부족해서 공사가 중단 상태에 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둘째로는 평양시 보통강 구역에 고위층 전용의 경루동을 건설을 했습니다. 평양시 핵심 구역에 고급 호화주택단지를 조성한 건데요. 현실은 핵심 충성파들을 위해서 선심용으로 지은 것이지 인민 대중과는 무관합니다. 셋째로는 함경남도 연포지구에 세계 최대 규모의 온실농장을 준공을 했습니다. 부진의 연포 비행장과 공군기지를 철거하고 온실과 양묘장 등을 건설을 했는데 현실은 100여 헥타 논밭 농경지도 함께 사라졌다는 것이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북한이 대규모 온실농장을 건설하는 공사의 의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의도는 홍보 및 선전을 위한 건데요. 사시사철 산간지대 주민들에게 푸른 채소를 보장하라는 지도자의 인민사랑과 그에 따른 중앙당의 조치라는 겁니다. 그런데 실태는 참담합니다. 생산량이 계획량에 훨씬 못 미쳐서 성과가 매우 부진합니다. 북한의 대규모 온실농장 건설 공사는 세 곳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완공된 곳이 두 곳이 있는데 함북 중평지구 온실농장은 2019년에, 함남 연포지구 온실농장은 지난해인 2022년에 준공이 됐습니다. 한 곳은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평양시 강동지구에서 올해 2023년 2월에 착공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함남 연포 온실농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로 부지가 277헥타, 약 80만 평에 함경남도 함주군 연포리에 위치합니다. 지난해 2022년 2월 18일에 착공을 했고 같은 해 10월 10일 준공을 했습니다. 230여일 만에, 즉 10달도 안 돼서 초단계 건설을 속생으로 끝낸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준공식에서 기적 중의 기적이라고 치하를 했습니다.
연포 온실농장의 시설로는 수경재배 온실이 18동, 토양재배 온실은 800에서 900여 동을 지었고요. 1000여 세대 살림집, 주택을 건설했습니다. 부대시설로는 학교, 문화회관, 종합봉사시설 등이 들어섰습니다. 부지 내에 연포 비행장과 공군기지 시설을 철거를 했는데 실상은 100여 헥타 논밭 농경지도 함께 사라진 겁니다. 함남 연포 온실농장의 277헥타 부지의 농경지를 포함해서 비행장과 공군기지 시설을 철거하고 수경재배 및 토양재배 온실과 부대시설 등을 건설을 했습니다. 연포 온실농장 착공식에서 김정은이 참석을 해서 첫 삽을 떴고 준공식에서 마무리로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지난해 2022년 2월에서 10월간 공사를 했는데 10달도 안 돼서 초단기간에 속성으로 완공을 했습니다. 빨리 건설했다고 자랑이 아닐 텐데요. 부실이 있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북한이 세계적 대규모 온실농장을 건설하는 의도를 되짚어보면요. 복합적으로 쌓인 내부 불만을 불식하겠다는 것으로 코로나 봉쇄와 통제 및 극심한 식량난 등으로 인해서 주민들의 고통이 거의 한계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도자의 애민정신, 즉 인민사랑을 시현한다는 건데요. 그렇지만 데일리 NK하고 RFA 등 보도에 따르면요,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연포 온실농장 건설에 주민 노력을 동원을 했고요. 건설 재원의 할당량을 정해서 주민들에게 전가를 했습니다. 1인당 30불씩 부담을 남겼다는데요. 이는 4인 가구 2개월치의 양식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우리로 치면요, 현직 근무 당시 두 달치 봉급을 징수당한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집에 네 식구가 두 달 동안 손가락 빨고 굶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참 어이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함북 증평 남새 온실 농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설은 함경북도 경성군 중평리에 위치하고요. 2018년 9월 말에 착공을 해서 2019년 12월에 준공을 했습니다. 부지 내의 경성비행장하고 공군비행연대시설을 철거를 했고 약 140헥타의 논밭 농경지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부지 200헥타 약 60만 평에는 수경재배 온실 20동, 토양재배 온실 320동, 그리고 590여 세대 살림집하고 양묘장을 건설을 했습니다. 부대시설로는 학교, 유치원, 탁아소, 병원 등 각종 공공 및 편의봉사시설을 지었습니다. 함북 중평 온실농장인데요. 비행장하고 기지시설을 철거하고 200헥타 부지에 토양 및 수경재배 온실농장 수백 동을 건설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평양 강동 온실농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설은 평양 직할시 강동군 봉하리와 문흥리 일대에 걸쳐서 지었습니다. 2023년 2월 15일에 착공을 했는데 착공식에서 김정은이 참석을 해서 첫 삽을 떴습니다. 282여 헥타 부지에 수백여 등의 온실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강동 비행장하고 공공시설 등이 철거될 것이며 농경지 약 260헥타도 사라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강동 온실농장 건설 목적은 평양시의 채소를 공급하기 위함이라는데요. 평양시 화성지구에 1만 세대 아파트를 짓느라 기존 온실농장을 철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대체하기 위해서 평양 외곽에 대규모 온실농장을 새로 짓는 거랍니다. 평양 강동 온실농장의 조감도하고 농장이 들어설 부지의 모습입니다. 약 280헥타 부지의 비행장 시설하고 농경지가 철거될 것이고 비닐하우스 등 온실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부지 왼쪽에는 봉화혁명 사적관이 있는데 이것은 김일성의 부친인 김형직의 업적을 기리는 곳입니다. 김형직은 나무위키 설명에 따르면요, 기독교인이었고 역설적이게도 철저한 반공주의자였답니다. 31살 젊은 나이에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는데 어쩌다가 그런 집안에서 천인공노할 만고의 역적 후손들이 나왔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부지 오른쪽에는 단군릉이 있습니다. 단군릉은 김일성의 지시로 개건 확장되어서 1994년에 공개된 피라미드형 대리석 무덤인데요. 남한학계에서는 출토된 남녀 유골 두 구와 무덤 양식 등을 볼 때 고구려 귀족의 무덤인 걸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의 그 단군릉 주장에 대해서는 정치 선전물에 불과한 역사 왜곡이라는 것이 우리 한국의 평가입니다. 북한의 대규모 온실농장 건설의 문제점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입지 문제입니다. 온실농장 운영에는 난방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온실농장이 함경남북도 고위도 추운 북부지방에 위치한다는 것이 문제로 지적이 됩니다. 함북 경성군 중평리하고 함남 함주군 연포리에 각각 하나씩 있는데 두 곳 모두 바로 해변가에 인접해 있습니다. 해안에는 찬바람을 막아줄 방풍림도 없어서 겨울철에는 북극 한파의 바닷바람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연지리가 절대 온실농장에 부적절한 곳입니다. 북한의 대규모 온실농장의 두 번째 문제점으로는요, 땔감, 연료 및 자재가 턱없이 부족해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실정에 있다는 겁니다. 데일리 NK하고 RFA 보도에 따르면요, 비닐방막, 땔감 등이 보장이 안 돼서 채소가 병들고 시들거나 죽는다고 합니다. 유리, 비닐 등 자재는 물론이고 석탄, 땔나무 등 연료도 태부족인데 중앙당의 도움은 없고 그저 자급자족 및 자력갱생에 의존할 뿐입니다. 그래서 온실 채소 생산에 큰 차질을 빚어서 제시된 계획량의 생산량이 크게 못 미쳤습니다. 함경도 지방의 매서운 추위와 낮은 기온이 온실농장 운영에 불리하게 작용을 한 건데 불만이 늘어나니까 지배인하고 당비서가 희생양으로 대신 혁명화 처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북한의 대규모 온실농장 운영의 세 번째 문제점입니다. 온실농장 생산물은 구호 제품이라고 해서 대부분 위로 중앙당에 올려보내서 진상을 바칩니다. 남은 생산물은 다시 농장 관리나 간부들에게 후방물자로 공급을 했는데, 그래서 주민들은 2년이 넘도록 이곳 온실 생산 채소를 제대로 먹어보지도 심지어 구경도 못 해봤답니다. 당초 선전하기로는 경성군을 포함해서 함북도 전체 인민들이 온실 채소 덕을 크게 볼 것이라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더니만 새빨간 순 거짓말이 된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니까 충성심이 결여됐다는 이유로 현지 농장 책임자가 추궁을 당했습니다. 농장 지배인하고 당비서가 종업원으로 강등이 되었고 혁명화 처벌을 받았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관리자를 처벌하는 전형적인 북한의 통치 방식의 희생양이 된 겁니다. 이제 종합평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북한이 함경도 추운 해안 지방에서 세계적인 대규모 온실 농장을 건설을 했는데 입지 선정이 불리하다는 여건을 고려치 않은 것은 즉흥적이고 근시안적인 전형적인 북한의 전시행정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실농장 운영은 자급자족 자력갱생에 의한 자체 조달 방식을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의 어려운 경제 현실 여건에 비춰볼 때 중앙당 지원은 쥐꼬리만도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농장과 주민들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방식을 강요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한 온실농장 세 곳을 건설하려면 400여 헥타의 논밭 농경지가 사라지게 되었는데 이는 식량 생산성 가치의 저하로 이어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즉 온실채소가 아무리 많이 생산이 되더라도 농경지에서 나오는 식량을 대체할 수는 없는 겁니다. 식량 생산이 감소하도록 정책을 거꾸로 잘못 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북한이 세계적 초대 규모의 온실농장을 세 곳에 건설을 하는데 인민대중의 사시사철 푸르른 채소를 공급한다고 하지만 이는 허울뿐이고 실상은 백두혈통 로얄 패밀리하고 중앙당 이너서클 그리고 핵심 간부 충성파들에게 싱싱한 채소 식단을 차려주기 위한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북한은 인민대중의 사회가 아니고 상위 1, 2%의 그들만의 지상낙원 행복한 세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